네, 안녕하세요. 저는 노브랜드에서 근무하고 노브랜드 상품을 이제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는 홍영수입니다. 자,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예고드린 대로 자, 얼큰 순댓국 그리고 리조또, 오징어 먹물 크림 리조또랑 명란 크림 리조또 요 두 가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저도 요거 둘 다 아직 안 먹어봤어요. 자, 요 순댓국 같은 경우는 삼천구백팔십 원이고 요 리조또는 지금 두 개 다 금액은 각각 천구백팔십 원씩. 빨리 한번 안에 내용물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그 전에 아, 몇 분이 좀 궁금해 하시는 게 있었는데, 어, 이런 상품 같은 거 이제 제가 사는 건지 구매를 하는 건지 아니면은 광고인지 아니면 협찬 뭐 피피엘인지 어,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저도 직원인 거를 뻔히 아실 텐데 이거를 궁금해 하시는구나. 아, 뭐 협찬이나 이제 지원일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저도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구매한 영수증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행히도 이마트 앱 들어가면은 저희 이제 상품들 구매한 게 나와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제대로, 제대로 보여드려야지. 자, 뭐 이름 같은 거는 여기 없지만 보시면 홍영수님, 홍영수님 제, 제 이름 떠 있고, 자, 영수증을 이제 보면은 자, 팔월달 총 사십팔 건 다 노, 노브랜드, 다 여기 금액, 자, 여기 금액 칠십오만 천이백이십 원. 짠, 다 노브랜드. 와, 진짜 엄청 사셨겠네. 자, 그리고 칠월달은 오십칠 건. 어, 스크롤도 길다. 육십이만 사천팔백삼십 원. 그리고 유월달. 유월달은 이제 제가 영상, 행사 영상 위주로 좀 많이 해갖고 서른여덟 건밖에 안 나왔는데 그래도 금액은 삼십육만 원 나왔네요. 그리고 그 더 전 거는 조회가 안 되고 딱 요 삼 개월까지만. 자, 그럼 빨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이렇게 맨날 늦게 먹으면 안 되는데. 저는 이거 맨 처음 보고 좀 놀랐거든요. 아, 이제 뭐 찌개류도 있고 뭐, 아, 이제 순댓국이랑 같이 순댓국도 같이 들어오는구나 했는데 만져봤는데 액체가 없는 거예요. 그냥 요렇게랑 요렇게 이제 액체 소스, 소스가 이제 또 따로 들어있고. 자, 요걸 한번 끓여 볼게요. 자, 물은, 물은 삼백오십 밀리리터라고 했으니까 요 정도 넣고, 건더기도 상당히 괜찮은데요? 양도 많이 있고. 자, 그리고 액상 소스? 응. 요런 상태고요. 자, 건더기랑 액상 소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리조또. 저는 좀 더 편하게 이 파우치채로 한번 자, 이 분을 한번 돌리겠습니다. 자, 명란 크림 리조또 먼저 한번. 어, 뜨거워. 자, 이번엔 오징어 먹물. 이거는 어, 팥죽인데, 팥죽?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아, 자세히 보여드리면 요게 이제 명란 크림 리조또, 이쪽은 오징어 먹물 크림 리조또. 음. 자, 그리고 이거 순댓국. 오, 팔팔 끓고 있습니다. 아, 건더기가. 자, 명란 크림 리조또 한번 먼저 먹어볼게요. 음. 짭조름하니 맛있는데요? 음, 어, 이거는, 어, 이건 되게 죽 같은데? 명란 그 향이 느-, 많이 느껴지고. 근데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저는 오징어 먹물 크림 리조또가 더 맛있네요. 아, 그래도 이건 오징어, 오징어 씹는 맛도 나고, 오징어 먹물 크림 스파게티 먹는 느낌. 이거는 딱. 명란은 잘은 모르겠어. 어떤 맛이냐면, 명란젓으로 알탕을 끓인 다음에 그거를 그냥 흰 쌀죽에다가 넣어서 비벼 먹는 느낌? 그래도 맛있어요, 맛은. 음. 자, 이제 순댓국. 아, 이거 국물 먼저 한번 맛을 볼까? 아, 맵지는 않은데 얼큰하긴 하네요. 아까 액상소스였는데 어, 진짜, 진짜 라면 스프 넣은 맛이, 어, 그 맛과 향이 좀 나는 것 같은 그런 맛인데요. 음, 고향의 맛? 어, 건더기는 솔직히 어, 양은 진짜 많다. 육천 원 하는 그 순댓국 정도? 보다 많은 것 같은데요? 제가 먹어본 걸로선.
음. 아, 물론 사 먹는 게 제일 맛있긴 하지만 갑자기 저녁에 뭔가 이제 먹고 싶을 때, 음. 그럴 때 대비해서 이제 요런 거 이제 한두 개씩 쟁겨놨다가 그때 드시는 거잖아요. 어, 그때 드시기에는 어, 정말 훌륭한 것 같아요. 어, 맛있는데? 솔직히 이건 자주 사 먹겠다. 와, 아까 리조또 먹은 그 약간의 느끼함이 싹 사라지는데요? 아, 근데 이건 너무 덩어리다. 엄청 큰데요, 진짜? 아, 근데 진짜 맛있네요. 아, 이게 좀 약간 조미료 막 그리고 어, 라면 스프 뭐 그런 맛이 난다는 걸 싫어하는 분들은 드시면은 별로라고 이제 하실 수 있는데, 아, 일단 또 금액이 또 싸잖아요. 어, 물 삼백오십 밀리리터 넣었는데 조금 싱거우시다 싶으시면은 약간 좀 더 끓이시면 될 거예요. 저는 아까 진작에 껐어야 되는데 이 불이 안 꺼진 관계로 계속 이제 졸이면서 <laughs> 먹게 되는데 약간 이제 짭조름합니다. 어, 근데 건더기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아직도 순대가 네 개나 남았는데? 아, 정말 너무 맛있게 먹었는데요. 명란 크림 리조또는 생각보다 음, 명란의 맛은 잘 모르겠는데 명란의 향, 향은 확실히 많이 나고요. 좀 약간 쌀죽에다가 명란 젓갈을 끓인 다음에 어, 그 명란을 쌀죽에다 넣고 이제 섞은 느낌, 좀 약간 느낌은 딱 그런 느낌에다가 크림소스 첨가한 그런 느낌? 근데 저는 오징어 먹물 크림 리조또가 훨씬 더 낫던 것 같아요. 오징어 먹물 싫어하시는 분도 있, 있으실 텐데 그 약간의 그 비릿함, 비릿함이 좀 있긴 한데 오징어도 꽤 상당히 들은 것 같아요. 먹을 때마다 이제 계속 씹는 느낌이 났는데 어, 둘 다 이제 근데 크림이라 그런지 약간 이제 좀 먹다 보니까 좀 느끼하더라고요. 근데 딱 그때 요 얼큰 순댓국 요걸 딱 먹었는데, 아, 요거는 금액이 이제 삼천구백팔십 원이에요. 아까 그 리조또는 천구백팔십 원. 아, 근데 삼천구백팔십 원인데 어, 그 뼈다귀 해장국이나 순댓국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근데 약간 이제 공장 맛, 그거 빼고는 정말 맛있거든요. 근데 저는 물론 그런 거 아무렇지 않아 하기 때문에 이제 아무렇지 않고 정말 맛있게 먹었는데, 이제 공장 맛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제 좀 약간 싫어하실 수도 있다. 어, 근데 한두 개 사놨다가 이렇게 늦은 시간에는 어, 드시기에는 정말 괜찮지 않나 싶기도 해요. 아, 근데 정말 맛있게, 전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어, 혹시라도 순대국 좋아하신다면 한번 도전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어, 나름 정말 괜찮았어요. 건더기도 많이 있고. 그리고 이제, 이제 다이어트를 이제 시작할 건데, 아, 정말 인생 최고의 몸무게를 찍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이어트를 이제 할 건데 고구마랑 찜기도 샀거든요. 아, 맞다. 우리 또 새우 하가오는 전에 제가 한번 찍긴 했었는데 이 새우 교자가 또 새로 들어와 갖고 진짜 새우 꼬리가 보여요. 요거 제가 한번 이제 다이어트 시작하기 전에 내일, 내일은 요거 한번 먹고 이제 그 찜기로 이제 고구마도 한 박스 샀거든요. 이제 여름 다 갔지만 그래도 제 건강을 위해서 이제 다이어트를 하려고 합니다. 자, 그 찜기랑 고구마 이제 삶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고, 자, 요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어우, 배부르다.